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셨나요? 믿음으로 조율하며 사셨나요? 지난주에 이어서 승리로 조율하라는 말씀의 두 번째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겠습니다. 모든 악기는 여러분 이 절대 음으로 그것을 음을 맞춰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모든 오케스트라도요, 이 라라는 A 코드로 처음 기본 절대 음을 맞춰놓고 그것에 모든 악기가 그것에 맞춰서 조율을 합니다. 그럴 때 아름다운 하모니가 나오고 아름다운 연주의 소리가 나오더라라는 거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또 사랑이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사이클을 마치고 또 내 인생을 조율하여 마칠 때 아름다운 연주와 아름다운 그런 소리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예수 정신이 나의 삶의 정신이 되어야 되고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녀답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조율하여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왕과 또 그 나라를 중심으로 세 왕이 연합하여 모압 나라와 싸움을 벌립니다. 그 싸움의 장소가 에돔 골짜기에서 싸움을 벌려요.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고 나서 큰 어려움이 당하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싸움도 하기 전에 물이 없어 그들이 목이 말라 죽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전쟁도 하기 전에 목말라서 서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어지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가장 어려울 때가 언제예요? 목마를 때 아니에요? 그죠? 배고파도 좀 살아요. 예? 못 입어도 살아요. 그러나 목마르면요, 그 무엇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땅이 말랐고 물의 근원도 말랐고 비올 징조도 보이지 않아요. 이제는 뜨거운 태양이 자신의 처지와 자신의 삶을 더욱더 힘들고 어렵게 여겨지더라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인 여호람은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때 유다의 왕이었었던, 하나님의 왕이었었던 여호사밧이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를 찾죠. 그래서 이 나라에 하나님의 기도하는 사람이 있느냐? 그때 한 병사가 누구에게 얘기해요? 엘리사가 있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두 왕이 엘리사에게 찾아가죠. 그때 찾아가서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북이스라엘 왕, 당신 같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도 않고 응답을 줄 수 없지만 여호사밧을 봐서 내가 하나님의 응답의 말씀을 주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15절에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난주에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첫 번째 뭐가 있었어요? 따라합니다. 인생의 줄을 주님께 조율하라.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 줄이 터진다 그랬죠? 사람을 믿으면 인간의 줄이 터져버릴 수도 있고, 예? 또 사업의 줄을 믿다가 사업의 줄이 터져버리기도 하고, 물질의 줄을 믿다가 어떻게 해요? 물질의 줄이 터져버려요. 주식 믿다가 주식이 어떻게 해요? <laughs> 터져버려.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되어집니다. 사랑의 줄을 믿다가 어떻게 해요? 그 사랑 때문에 힘들고 어려워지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있었던 그 줄이 어떻게 해요? 다 끊어지는 순간들이 다가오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어떤 줄도 우리를 붙잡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지막 우리를 붙잡을 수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줄이 있어요. 그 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구원의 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줄을 붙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주님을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믿을 때 내 인생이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그분을 붙잡고 그분의 인생 가운데 나의 인생을 그 다음에 조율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느슨하고 풀어지고 또 그렇게 어긋났었던 음을 하나님의 절대 음으로, 하나님의 절대의 기준으로 조율해라 라는 거예요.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임종건 우리 부목사님이 이제 사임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일이 얼마나 많은지, 또 그냥 초상까지 나가지고 그냥 얼마나 일이 많은지 정신이 없더라고요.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야, 제가 목회한다고 느슨했구나. 다시 정신이 바짝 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느슨했었던 나의 모습이 혹시 있었다면 다시 말씀과 기도로, 사역으로 하나님 느슨했었던 나의 믿음을 다시 하나님 세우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할렐루야 그렇게 하시니까 제가 민망하잖아요, 장로님. <laughs> 지금까지 더 열심히 했는데 더 열심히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그 사명을 감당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따 오후 예배 한번 오세요. 제가 바짝 조여드릴 테니까. <laughs> 오늘 청지기 세미나입니다. 여러분, 느슨했었던, 조율되지 못했었던 우리의 신앙을 다시 조율을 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를 다시 어떻게 해요? 음을 맞춰야 되고 조율하고 제자리로 돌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거문고를 잘 탈 자를 찾고 있어요. 하나님이 음을 맞추고 거문고를 잘 타는 그런 믿음의 사람을 찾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민족이 위기요 어려움일 때 거문고를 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할 때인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거문고를 잘 탈 수 있는 믿음의 성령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그렇게 거문고를 타고 조율을 맞췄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께서 두 번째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 믿음의 샘을 열심히 많이 파자. 여러분, 믿음의 샘을 그 다음에 조율한 다음에 열심히 많이 파라고 성경에서 말해요. 자, 이제 거문고를 조율했어요. 이제를 악기를 연주합니다. 그럴 때 엘리사가 성령의 감동을 받아요. 다시 말해서 그 모든 민족과 또 이 연합군의 인생의 어려움의 문제 가운데 첫 번째가 무엇이에요? 하나님 앞에 자기 인생을 조율하여 하나님께 바치고 예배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을 때 방법이 나오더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나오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필요하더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예배할 때 성령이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심령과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거문고가 조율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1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시작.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뭐예요? 골짜기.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지금 그들이 있는 곳이 골짜기입니다. 골짜기에 또 골짜기를 파라는 거예요. 거기에 또 개천을 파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골짜기가 어떤 골짜기입니까? 절망의 골짜기 아니겠어요? 시냇물이 흐르고 샘이 솟아나는 골짜기, 그 골짜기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여러분, 물이 말라 있어요. 이제는 절망의 골짜기입니다. 목이 말라 죽겠어요. 그래서 오히려 더 물이 생각나는 그런 골짜기다라는 거예요. 숲이 우거지고 맑은 샘이 흐르는 그런 골짜기가 아니에요. 이제는 먼지가 풀풀 나고 돌멩이만 있고 물 없는 사막과 같은 그런 골짜기를 파라라는 거예요. 제구실 못하는 그런 인생의 골짜기를 우리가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리 훌륭한 골짜기가 있더라도 여러분, 목마른 연약군이 그곳에 있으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물을 주지 아니하면 그들이 목말라 죽는 그런 완전히 무덤과 같은 골짜기가 돼버리라는 거예요. 제 아무리 훌륭한 학식과 가정과 배경과 사명이 있을지라도, 아무리 그럴듯한 인물을 가질지라도, 아무리 찬란한 수십 년 교회 다니는 직분과 또 그런 신앙의 연조가 있을지라도 그 사람의 영혼 속에 생명샘, 은혜의 샘, 구원의 샘이 흐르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의미 없는 인생이 될 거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이 메마른 골짜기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뭐예요? 따라합니다. 개천을 많이 파자. 여러분이 우리 인생의 절망의 골짜기에 그 절망의 골짜기를 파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예? 물을 구하려면 골짜기를 파려면 그것이 아니라 물이 있는 곳을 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절망의 골짜기를 더 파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호세아 10장 12절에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갈아엎으라는 거예요. 지금 이 곧 여호와를 찾을 만한 때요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의 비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하나님이 은혜의 비를 내리시고 성령으로 그 샘을 터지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더 많이 파라는 거예요. 잡초가 우거진 믿음의 밭에 여러분 어떻게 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감사하고 또 감사하지만 오히려 그 감사가 나에게 오히려 부담이 되고 힘든 삶을 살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의 삶을 살고 싶어 몸부림치는데 어떻게 해요? 사막처럼 모래만 날리고 열매도 없고 힘들고 어려운 그런 절망의 골짜기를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따라합니다. 그 절망의 골짜기를 파자.
그것도 어떻게 해요? 많이 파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적게 파면 적게 물이 고일 것이고 많이 파면 어떻게 해요? 많이 물이 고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해요. 따라합니다. 너희가 믿으면 기적을 보리라. 여러분, 많이 파면 많이 물이 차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연합군이 먹을 만큼, 또 가나안 짐승들이 먹을 만큼 차고 넘쳐 흐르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칠 만큼 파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예요. 우리가 절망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준을 삼은 다음에 아무리 절망이 와도 하나님 앞에 깊게 하나님을 만나 그것을 파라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 깊게 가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절망하고 힘들면 도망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가 아닌가벼! 다른 교회. 또 여기가 아닌가벼! 또 다른 은혜의 장소를 찾아 떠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 그 절망 가운데 뭐예요? 깊게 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깊게 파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 있죠? 한 우물을 파라고. 우리의 싸움은 그때부터 싸움인 거예요. 절망과 아무것도 없는 그 골짜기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바로 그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따라합니다. 우리들의 싸움은 지금부터다. 절망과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 그때부터가 시작이에요. 조율을 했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어떻게 해요? 수고하고 땀 흘려 절망의 개천을 파야 되는 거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조율했다면 이제 하나님 앞에 싸움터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들의 싸움은 뭐예요? 따라합니다. 이겨놓고 이미 이긴 싸움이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주님이 먼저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이겼어요. 할렐루야. 주님이 절망의 골짜기에서 이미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의 절망이 절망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샘을 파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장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전쟁에 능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은혜와 복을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우리 일부 우리 9시 반에 우리 학생부 아이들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설교를 제가 아이들에게 하면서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런 얘기 아십니까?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고 아세요?
예? 지랄 총량의 법칙이 뭔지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이상한 짓 하면 지랄하네 이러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딴짓하고, 예? 이상한 짓 하는 걸 우리가 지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예? 사고치고 막 그러면 아이고 지랄하네 이러잖아요. 그런데요, 그렇게 그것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총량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렸을 때, 청소년기 때, 젊었을 때 사고치고 지랄을 많이 한 사람은 나이 들어서 사고치고 지랄 안 한대. 그런데 어렸을 때, 학생 때, 젊었을 때 그렇게 사고치지 않고 얌전하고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해요? 총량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 들어서 지랄한다 이거예요. 나중에 나이 먹어서 사고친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그랬어요. 얘들아, 지금 지랄해라. 지금 사고 쳐도 돼. 실패해도 돼. 괜찮아. 나중에 나이 먹어서 안 하면 되는 거야. 고치면 되는 거야. 아이들한테 제가 그랬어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건 다 해도 인생을 주님 앞에 조율하면 어떻게 해요? 절망의 때에 그곳에서 샘이 터져 나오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와요. 절망의 때가 다가와요. 그렇지만 그 절망에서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절망에서 더 깊게 절망을 파라는 거예요. 실패가 실패가 아니라 오히려 실패가 더 큰 하나님의 축복으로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슬퍼한 일 있으면 더 슬퍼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뭘 깨닫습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달아요. 내 인생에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를 깨닫고 그 무엇도 인생에 의미가 없다는 걸 깨달아요. 그러고 나서 어떻습니까? 그렇구나. 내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그 절망 가운데 나를 구원시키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의 샘을 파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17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자, 17절 샘을 팠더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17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뭐가 가득 차요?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할렐루야. 그냥 겨우 목을 축이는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해요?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 가축도 짐승도 마시고 풍족하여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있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해요? 절망의 골짜기에서 샘을 파라는 거예요. 기도의 샘을 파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의 샘을 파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도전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은 의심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절망 가운데 절망의 골짜기에 떨어졌지만 그 절망의 골짜기에서 더 땅을 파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그죠? 마지막 남은 기름을 어떻게 해요? 엘리야가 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거 나에게 기름 부어서 나한테 주라고. 이게 말이 됩니까? 주의 종에게. 제가 여러분에게 이거 먹고 내가 이제 죽어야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가서 여러분에게 가서 그거 저 주세요. 그럼 여러분 줄 사람 있겠어요? 아멘 안 하잖아. 아멘 안 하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하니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과부의 집이, 하나님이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복이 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복이 충만한 가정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절망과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가나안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 앞에 인생에 아무것도 없는 그런 절망의 상황 가운데 말씀에 순종하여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 갖다 주었더니 물이 뭐가 됐어요? 포도주가 된 줄 믿습니다. 인생의 절망에 있을 때 하나님이 많이 파라면 많이 파세요. 왜요? 많이 파야 많이 받잖아요. 예? 목사님, 저는 믿음이 요만해요. 아니에요. 이만해요. 여러분, 믿음만큼 받는 줄 믿습니다. 아멘도 크게 하세요. 할렐루야. 여러분, 입을 벌린 만큼 하나님 부어주신다고. 많이 파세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해요? 개천을 많이 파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많이 파면 많이 받는 거예요. 예? 많이 파세요. 여러분, 인생의 멋진 승리는 어떻게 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순종하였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더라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인생의 멋진 조율이 어떻게 임합니까? 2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 시작. 아침이 되어 소제를 드릴 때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봤더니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 땅에 물이 가득하더라. 하나님이 채워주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물이 어디서 와요? 에돔 쪽에서 흘러서 하나님 앞에 물이 가득 채워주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어떻게? 아침에 그들이 소제를 드릴 때, 그 백성이 아침에 일어나 뭐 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는 그 자리, 실패의 장소가 은혜의 장소로 바뀌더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실패했었던 예루살렘에서 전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실패의 장소가 성령의 기름 부음의 장소로 바뀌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문제의 보따리가 있는 그곳, 실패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을 때, 아침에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리고 예배하였을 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성령이 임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아침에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채워집니다. 자, 이거를요, 그 맞은편에 있었던 모압 사람들이 봤어요. 근데 모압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떻게 보냐면 그것이 핏빛으로 본 거예요. 그 물이 핏빛으로 봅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이 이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아, 연합군들이, 이 세 나라가 연합하여 서로 자중질한 싸움이 벌어졌구나. 그래서 뭐예요? 그 물이 뭘로 보이는 거예요? 핏빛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 적진을 향하여 쳐들어와요. 그랬는데 그것이 뭐예요? 오히려 모압군들이 그곳으로 쳐들어왔다가 오히려 반격을 받아서 모압 나라가 패하고 세 나라의 연합군들이 승리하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이 승리는 누가 주신 승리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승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문고를 마치고 조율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그것을 향하여 그 실패했었던 그 장소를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갈 때 하나님이 축복과 승리를 주시더라 이거예요. 마지막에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샘에서 승리를 노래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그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노래가 있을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승리가 보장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싸움은 그냥 싸움이 아니라 이겨놓고 하는 싸움이다 이거예요. 왜요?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이미 이겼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승리한 줄 믿습니다. 삼손이 어떻게 해요? 자기의 머리에 주신 하나님의 힘과 능력이 있었어요. 그 영성이 하나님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떻게 해요? 그가 하나님의 그 힘과 능력이 함께할 때 나귀 턱보로 블레셋 1000명과 싸워서 이기잖아요. 그죠? 그러나 그가 그 머리털이 하나님 주신 은혜와 복인 것을 잊어버리고 들릴라에게 그 비밀을 이야기하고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복을 잃어버렸을 때 어떻게 해요? 눈이 빠지고 맷돌을 돌리는 초라한 노예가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조율에 실패하면 눈알 빠집니다. 평안을 잃어버리고 영적인 생애를 보지 못하는 영적인 무감각한 시대를 살 수 있는 실패한 인생이 되어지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인생을 조율하시는 예수님에게 맡겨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 인생을 조율할 수 있는 내가 아니라 주님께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조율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단지 실패할 때도 있어요. 물이 없어 갈급하고 어려울 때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예배하며 기도하였을 때, 내 인생을 주님께로 조율하여 맞췄을 때 땅을 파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고, 그곳에서 샘이 나고 결국엔 그 샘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승리로 하나님이 그 모든 인생을 바꿔주시더라 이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9월달이 되어졌습니다. 9월 첫째 주예요. 그래서 9월달의 주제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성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가 되자라는 주제를 가진 거예요. 옆에 사람이 고백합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모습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기쁨 될 수 없어요. 조율해야 돼요. 다시 하나님께 맞춰야 돼요. 방향을 맞추고 헝클어진 우리 신앙을 다시 우리의 자세를 맞춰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전진하여 다름질합시다. 실패했다면 그 실패의 장소를 파십시다. 여러분, 생수가 터져 나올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